여신금융협회가 신용카드 개인회원의 표준약관을 개정하고 시행함으로써 신용카드 포인트를 현금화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남북이 구월 안에 제삼 차 남북정상회담을 평양에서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남북은 십삼 일 판문점 북측 통일각에서 고위급 회담을 열고 삼 차 정상회담 관련 사항을 담은 공동보도문을 합의했습니다. 미국의 관세 제재를 받은 터키의 화폐 가치가 폭락하면서 국제금융위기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리라화의 폭락으로 터키은행, 기업이 대거 채무 불이행의 위험에 놓였다는 우려가 커지면서 다른 신흥국과 유럽은행도 근심에 빠졌습니다. 건강보험 적용 기준이 확대돼 십일월부터는 난청 환자의 수술비 부담이 줄어들 예정입니다. 동국제약이 걷기를 통해 결식 아동에게 사랑의 도시락을 후원하는 센시아-워크온 기부 챌린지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여야가 연간 육십억 원 규모의 국회 특수활동비를 폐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신용카드를 쓸 경우 사용 실적에 따라 포인트가 적립되죠. 그런데 이 포인트는 쓸 수 있는 곳이 한정적이어서 아예 손도 못 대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앞으로는 포인트를 현금화할 수도 또 상환하지 않은 카드 대금을 결제할 수도 있게 됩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 카드 포인트 적립액은 이조 육천억 원입니다. 이 가운데 천억 원 이상이 사용하지 못한 채 소멸되고 있는 실정인데요. 앞으로는 고객의 요청이 있으면 모든 카드사는 포인트를 현금화해서 고객의 계좌로 입금해줘야 합니다. 여신금융협회는 신용카드 개인 회원의 표준약관을 개정하고 시행에 들어간다고 밝혔는데, 개정된 약관에 따르면 카드사가 포인트를 회원의 카드대금 출금 계좌로 입금해주면 회원은 이를 현금화할 수도 있고요. 카드를 해지할 경우에는 상환하지 못한 카드 대금도 결제가 가능합니다. 또 이처럼 현금화할 수 있는 포인트의 종류를 고객에게 알리도록 했는데요. 기존에는 일부 카드사만 가능했지만 이번 개정으로 전 카드사에서 가능하도록 바뀝니다. 개정된 표준약관은 오는 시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됩니다. 남북한이 구월 안에 제삼 차 남북정상회담을 평양에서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남북은 십삼 일 판문점 북측 통일각에서 고위급 회담을 열고 삼 차 정상회담 관련 사항을 담은 공동보도문 합의했습니다. 남북은 보도문에서 회담에서 쌍방은 판문점 선언의 이행 상황을 점검하고 보다 적극적으로 실현해 나가기 위한 문제들을 진지하게 협의했다면서 회담에서는 또한 일정에 올라있는 남북 정상회담을 구월 안에 평양에서 가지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회담에는 우리 측 수석대표인 조명균 통일부 장관과 천해성 통일부 차관, 남관표 청와대 국가안보 이 차장, 안문현 국무총리실 심의관이 대표로 나섰으며 북측 대표단은 리선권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위원장을 단장으로 박용일 조평통 부위원장, 김윤혁 철도성 부장, 박호영 국토환경보호성 부장, 박명철 민족경제협력위원회 부위원장 등 총 다섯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미국의 관세 제재를 받은 터키로부터 국제금융위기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터키 화폐 가치가 폭락하면서 그 영향이 세계 시장으로 번지는 상황입니다. 아시아 금융시장은 터키발 쇼크로 출렁였습니다. 터키 관영 아나톨루 통신에 따르면 터키의 해외 부채는 삼월 말 기준 사천육백육십육억 칠천만 달러에 달하며 터키 연 국내 총생산의 오십삼 퍼센트 수준인데 이 중 이십오 퍼센트는 올해 안에 상환해야 하는 단기 부채입니다. 리라화 폭락으로 터키 은행, 기업이 대거 디폴트, 즉 채무 불이행에 처할 위험에 놓였다는 우려가 커지면서 다른 신흥국과 유럽 은행권도 근심에 빠졌습니다. 고가의 난청 수술 재료인 인공와우에 대한 건강보험 적용 기준이 확대돼 십일월부터는 난청 환자들의 수술비 부담이 줄어들 예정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질환, 증상, 대상 환자 및 부위 등 적응증에 따라 건강보험을 제한해온 기준 비급여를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급여로 확대하기로 하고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요양급여 적용 방법 및 세부사항 고시 개정안을 행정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복지부는 지난해 팔월 발표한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대책의 일환으로 횟수, 개수, 적응증 등 급여 제한 기준에 따라 건강보험이 적용하지 않는 비급여 항목 사백여 개의 해소를 추진해왔습니다. 작년에는 주로 횟수, 개수에 제한이 있는 기준 비급여 항목의 건강보험 적용 범위를 확대해 지난 사월부터 적용하고 있는데요. 오남용 평가 여부를 위해 급격한 청구량 변동, 이상 사례 등을 모니터링해 건강보험 적용 기준을 조정하는 등 사후 관리도 함께 추진합니다. 먼저 인공와우와 수면 내시경의 건강보험 적용 대상자의 질환 등을 확대해 환자의 진료비 부담을 경감할 계획입니다. 감염관리 및 환자 안전 강화를 위해 기존의 다제내성 결핵균 신속검사 횟수 제한과 격리실 입원 기간 제한 제도를 폐지해 필요한 만큼 이용이 가능하도록 합니다. 또한 노로바이러스, 수족구병 등 격리실 입원 대상 질환도 확대하는 등 감염 관련 여섯 개 항목도 개선합니다.
부정맥 고주파 절제술 등 심장질환 관련 급여 제한 기준 네 개 항목인 이식형 심전도 검사, 심장 제세동기, 부정맥 고주파 절제술, 경피 적혈관 성형술도 개선해 환자 진료 기회와 의사의 진료 자율성을 확대합니다. 이와 함께 위내시경을 이용한 위점막 암수술 대상 적응증을 확대하고 중증 화상용 특수 붕대 사용 제한을 해소하는 등 여섯 개 항목 급여 기준도 개선합니다. 동국제약은 걷기를 통해 결식아동에게 사랑의 도시락을 후원하는 센시아 워크온 기부 챌린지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센시아 워크온 기부 챌린지 캠페인은 동국제약 센시아와 모바일 헬스케어 플랫폼인 워크온, 월드비전 사랑의 도시락이 함께하는 사회공헌 캠페인인데요. 걷기 앱 워크온의 기부 챌린지를 활용해 캠페인 참여자가 걸은 걸음수만큼 동국제약이 결식 아동에게 사랑의 도시락을 후원합니다. 이번 캠페인은 정맥 순환장애를 예방, 관리하는 좋은 습관 중 하나인 걷기를 통해 아이들에게 건강한 한 끼를 선물하자는 취지로 기획됐는데요. 정맥 순환 개선제 센시아로 정맥 순환 장애의 인식 개선과 치료의 중요성을 꾸준히 알려온 동국제약이 이번 기부 챌린지를 통해 다리 건강을 위한 걷기로 이웃의 관심과 사랑을 전하고자 합니다. 일 차 챌린지는 오는 삼십일 일까지 진행되며 앱을 다운받아 해당 기부 챌린지 참여하기 버튼만 누르면 이십 보를 걸을 때마다 일 포인트가 자동으로 적립됩니다. 챌린지 참여자들은 누적된 걸음수를 집계해서 총 천만 포인트 적립 시 결식 아동에게 사랑의 도시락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구월 일일부터 삼십 일까지 같은 방식으로 이 차 챌린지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동국제약 마케팅 담당자는 참여자의 건강한 걸음을 모아 끼니를 거르는 아이들에게 균형 잡힌 영양 도시락을 전달하는 이번 센시아 워크온 기부 챌린지 캠페인에 많은 참여를 부탁한다며 걷기를 통해 건강도 챙기고 기부도 할 수 있는 좋은 플랫폼으로 의미 있는 참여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야는 국회의원 쌈짓돈 논란을 빚었던 연간 육십억 원 규모의 국회 특수활동비를 폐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과 여야 삼 당 교섭단체 원내대표는 국회에서 주례회동을 갖고 이 같은 내용의 합의문을 발표했습니다. 여야는 미지급된 지난 칠월 특활비를 포함해 올해 지급 예정인 특활비도 수령하지 않기로 했으며 국회의장단과 상임위원장단의 특활비 폐지 문제는 국회의장에게 일임하기로 했습니다. 원내 일, 이 당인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은 지난 팔 일 특활비는 유지하되 양성화하겠다는 방안을 내놓았지만 비판 여론이 거세지자 뒤늦게 전면 폐지로 방향을 선회했습니다.
여야 일각에선 국익 차원의 의회 외교, 의원 연구 모임 등 특활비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어 국회 차원의 제도 개선 논의에서 특활비 폐지 이후 문제를 다시 다룰 것으로 보입니다. 일각에서는 여야가 특활비를 폐지하는 대신 업무 추진비를 증액하는 꼼수를 쓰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오늘 피디앤톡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